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어야 돼요. 세 점이 이렇게 한 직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. 한 직선 위에 있으려면 기울기가 동일해야 되거든요. 요 점의 기울기나 요 점의 기울기나 요 점의 기울기가 동일해야 됩니다. 자, 일단은 기울기를 동일하게 하기 위해서 얘하고 얘가 이제 먼저 기울기 한번 해볼게요. AB의 기울기는 앞에서부터 뺄게요. 3에다 1 빼주니까 2가 되고요. 2 플러스 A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하고 요걸로 가봅시다. 요거 뭐 아무렇게 가도 돼요. A, B 하고 AC, BC로 가도 됩니다. 선생님은 A, B 하고요. AC로 가볼게요. 얘가 기울기가 똑같아야 돼요. 3 빼기 앞에서 뺄게요. 그냥 2에서 빼기 5니까 빼기 3, 2 빼기 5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. 자, 이제 X자로 곱해 보겠습니다. X자로 곱할게요. 마이너스 6은 A 플러스 2, 이렇게 마이너스 6은 A 플러스 2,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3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줄까요? 좀 마이너스를 한번 곱하고 여기다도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여기다가 해주면 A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6은 요거 전개해 볼게요. A제곱, A제곱 얘하고 얘 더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A 좀 넘길게요. 마이너스 12는 0, 3, 4, 12, 마이너스 4, A 플러스 3은 0. 그래서 양수값이니까 여기서 가져와야 되겠죠. A는 4가 되겠습니다.